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일 페이지쯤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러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누가복음 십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어, 잃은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어, 잃었다가 어, 찾는 그 비유를 말씀합니다. 앞부분에 보면 어, 잃은 양을 찾는 주인이 나오고요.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 돈이죠. 그 돈을 어, 찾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어, 아버지 입장에서는 잃은 아들, 아들의, 아들 입장에서는 집을 나간 아들이고 아버지 입장에서는 잃은 아들을 다시 찾게 되는 어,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그 어떤 소원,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어, 잃은 그 양의 주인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양 백 마리 있는데 한 마리 잃어버렸습니다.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한 마리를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닌다 그랬습니다. 뭐 백 마리 중에 한 마리쯤이야 그게 아니라 그 한 마리를 찾을 때까지 찾는 주인입니다. 열 드라크마가 있습니다. 뭐 드라크마가 하루 일당쯤 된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 백만 원쯤 있다고 생각합시다. 십만 원 잃어버렸습니다. 크긴 크죠. 그런데요, 이 주인, 이 여자 여인이 뭘 하느냐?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이 한 드라크마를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습니다. 이것이요, 하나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이걸 찾을 때는요, 너무 기뻐가지고 동네 사람들을 다 불러서 잔치합니다. 이것이요, 어, 잃었다가 찾는 그분의 마음과 기쁨을 오늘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사실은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이 집을 나간 아들처럼 잃어버렸다가 다시 되찾은 바 된 우리 성도들 아닙니까? 이것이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뭐 누군가를 통하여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 되었다, 우리에는 큰 이렇게 감흥이 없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그 백 마리 중에 잃어버린 한 마리입니다. 열 드라크마 중에 잃어버렸다가 찾은 한 드라크마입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천국 잔치가 벌어진다는 것이 맞죠. 오늘 또 성경에 보면 이 주인이요, 아들이 돌아오니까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하자고 하죠. 왜요? 너무 기쁘니까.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 이거는요, 어떤 또 다른 예수 믿는다는 짐을 하나 더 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모든 운명과 저주의 짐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자녀가 됐기 때문에 그 자녀의 그 축복 가진 자녀다운 그 믿음의 삶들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이것은요, 막 힘든 거다, 어려운 거다가 아니라 너무 감사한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기쁜 겁니다. 오늘 본문은 집을 나간 아들입니다. 이렇게 성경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이 아들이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주실 유산을 먼저 달라고 합니다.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나누어 주니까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 유산을 다 돈으로 바꾸어서 먼 나라로 갑니다. 가서 어떻게 생활합니까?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비로소 궁핍해졌다. 그 돈을 다 써버리니까 궁핍해지는 겁니다. 돼지를 치는 그 종이 됩니다. 이 돼지를 친다는 것은요, 이 유대인들은 제일 부정한 짐승이 돼지거든요. 그겁니다. 제일 부정한 그 짐승을 치는 종으로 돼버린 거죠. 그런데 돼지가 먹는 열매까지도 배부르게 먹을 수 없는 그렇게 궁핍한 생활이 됩니다. 그러다가 깨닫게 됩니다. 아, 우리 아버지 집에는 이 풍족한 품꾼들도 많은데 아들인 내가 왜 이곳에서 이런 삶을 살까? 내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런데 양심이 있죠. 양심이 있으니까 뭐랍니까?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다. 하루 세끼 밥만 먹여주면 되는 내가 품꾼으로 나를 써달라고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고 아버지께로 갑니다. 그런데 아버지는요, 거리가 먼데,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아들이 집을 나간 다음부터 매일 거기에 서서 보겠죠. 이게 아버지 아닙니까? 거리가 먼데 거지 하나가 올라오거든요. 누굽니까? 아들로 알아보는 겁니다. 그를 측은히 여겨 불쌍히 여겨서 그를 안고 뽀뽀하고 종들을 불러서 제일 좋은 옷을 입혀라. 가락지를 끼워라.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송아지를 잡고 우리가 잔치하자. 죽었다가 돌아온 아들이다. 잃었다가 얻은 아들이다. 원래는 이래 말하잖아요. 나 저놈이 내 재산 다 탕진한 아들이다 이래야 되는데, 저 집 나간 아들이 돌아왔다 그래야 되는데 아버지는 뭘 하냐? 죽었다가 살아났다. 잃었다가 찾은 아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요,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알려줍니다. 잃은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소원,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사람들은요, 이 둘째 아들과 똑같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둘째 아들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아버지의 그 울타리를 벗어나길 원합니다. 우리 사람은요. 아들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게 소원인 것처럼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울타리, 그 보호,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림, 이것을 떠나길 원합니다. 여기서 벗어나는 것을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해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말하죠. 뭐 예수 믿냐? 왜 주일마다 교회 가냐? 네 마음껏 자유롭게 살아야지. 그 교회에 매여가지고 그 인생을 그렇게 허비하냐? 이게 사람들의 말이거든요. 그 세상 사람 볼 때는 얼마나 불쌍해 보이겠습니까?
아니, 우리 사람의 힘이 얼마나 큰데, 우리 사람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데, 우리 사람이 못할 것이 없는데, 이게 세상 아닙니까? 왜 하나님 안에, 하나님 울타리 안에, 하나님 보호 안에, 통치 아래 있으려고 하느냐? 이게 세상입니다. 그런데요, 이 아버지의 품을 떠난 것이 뭡니까? 허랑방탕한 생활이 됩니다. 예, 여기서 허랑방탕한 생활이라는 것은요, 뭐 아들이 가서 뭐 장기와 술집에서 돈 다 날렸다, 뭐 이런 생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함께 있는, 아버지의 보호 속에 있는, 아버지의 울타리 속에 있는 그 축복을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어린이, 어린이집, 어린이집, 소중한, 소중해, 소중한,
우리가 이렇죠. 내가 서른 살에 예수 믿었으면 앞에 삼십 년의 인생은요, 하나님의 보호와 울타리 안에 있지 않은 인생이잖아요.
어이,
허비한 인생이죠. 그걸 말해요.
그럼
사람들 이걸 몰라요.
어린이집,
내가 아버지를 떠나면 그게 자유고 행복이라 생각해요. 아니요. 성경은요, 그것이 바로 허랑방탕한 생활이다.
엄마,
하나님의 그 보호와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울타리 안에 있는 그 축복, 하나님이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이 세워가시고 하나님께서 길, 기르시는 이것을 맛볼 기회를 놓치는 시간이다.
됐지?
이 허랑방탕한 생활의 결과가 뭡니까?
엄마를 싸도 돼.
바로 종된 삶입니다.
아니,
이 아들이요, 주인 아들이 결국 뭐가 됩니까? 종이 되죠.
어,
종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에요? 죄의 종입니다. 세상의 종입니다. 물질의 종입니다. 사단의 종입니다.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어.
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거지가 됩니다. 이 아들처럼요. 하나님 떠나니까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야 되는 그 인생이 갈급해지는 겁니다. 굶주리는 겁니다. 황폐해지는 겁니다. 영적 거지입니다.
말하면
결국은요, 영적 무능 상태가 됩니다. 내 힘으로 이 상황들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아들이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그 종된 거지된 인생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그런 무능한 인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런 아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찾으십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진 않죠. 저 혼자 이 말씀을 쭉 생각하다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아마 이 아버지가 저 아들한테 누군가를 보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타국에서 돼지치는 그 거지 아들에게 누군가를 보냈을 거예요. 혼자 마음에요. 보내가지고 이랬을 것 같아요. 네 주인 아들, 네, 너 아버지가 누구냐?
네 지금 여기서 뭐하고 있냐? 왜 이런 거지 인생을 사냐? 이 종된 인생을 사냐? 당신 아버지 집에 얼마나 풍족하냐? 당신 아버지 집에 부족한 것이 있느냐?
또 배 아파.
왜 그러느냐? 그때 아들이 이렇게 말하겠죠. 내가 어떻게 가겠냐, 그 집에. 내 집, 내 꼴이 이런데.
어, 저기도
내가 뭐 좀 돈이라도 벌어가지고 성공해서 가야지 이렇게 갈 수 있겠냐? 그때 이 사람이요.
이렇게.
아니다. 아버지는 네가 지금 나간 다음 날부터 매일 하루 종일 밤늦도록 길 앞에서가 기다리고 있다. 네 방 깨끗하게 치워놓고 이불 다 깔아놓고 오면 잘 수 있도록 다 준비해놨다. 걱정하지 마라. 오면 이미 다 용서했다. 걱정하지 마라. 이거 성경에 없는 말씀인데요. 혼자 그랬을 거다. 그래가지고 이 아들이요. 그래, 여기서 죽냐? 아버지한테 가서 맞아 죽냐? 가보자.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집은요, 아버지의 집은 풍족합니다. 아버지는요, 이미 다 용서하셨습니다. 이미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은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 증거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 아닙니까? 자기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은요, 우리를 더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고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지 못하실 것이 없다는 뜻이 됩니다. 하나님은요, 늘 그렇게 하셨습니다. 누군가를 통하여 그 복음을 통하여 깨닫게 합니다. 우리 자신의 비참함을, 하나님 떠난 그 종됨과 영적인 거지 상태와 영적인 무능함을 깨닫게 하시죠. 그리고 아버지 집으로 가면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끝내셨구나. 내가 그 그리스도를 믿으면 되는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시죠. 이것이 바로 전도 아닙니까? 하나님은요, 집을 나간 이 아들들을 위하여 전도란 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마음과 하나님의 그 소원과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풍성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요, 이 아들이 돌아올 때 아버지의 기쁨이 얼마나 큰 줄 모릅니다. 이 아들이 아버지를 만나서 처음 한 말이 뭡니까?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써주십시오. 아버지는요, 아무 대꾸도 안 합니다. 왜요? 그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아들이 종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종들을 불러서 뭐랍니까? 제일 좋은 옷을 입혀라. 아들의 가락지를 끼워라. 아들의 신발을 신겨라. 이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때 우리의 과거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다 지워졌습니다. 끝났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끝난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만난 그 순간에, 그 순간부터는요, 아들의 신분과 권세가 완전히 회복된 겁니다. 더 이상 노예가 아닙니다. 종이 아닙니다. 배고플 필요가 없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아들의 그 신분과 권세가 회복됩니다. 이 아버지의 기쁨이 얼마나 큰가 보십시오. 이십사 절 보십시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삼십이 절 마지막 절에도요, 그 형한테 하는 말이죠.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하나님의 기쁨은요, 마땅한 것입니다. 오늘 십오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 왜요? 잃었다가 찾았기 때문에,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잃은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요, 또 한 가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뭡니까? 저 우리 성도님들은 이미 이 아버지의 찾은 바 된 아들입니다. 맞죠? 이미 우리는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께로 돌아온 우리죠. 우리가 받은 이 구원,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회복한 그 구원의 가치와 비밀이 얼마나 큰 줄 모르는 겁니다. 이겁니다. 아들로 아버지 집으로 온 순간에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고 기다리시고 용서하시고 회복하심의 은혜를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이제는요, 아버지의 울타리 속에 있는 겁니다. 아버지의 보호 속에 있는 겁니다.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 축복 속에 있는 겁니다. 사실 이것이 은혜 아닙니까? 그리고 아버지 품 속에서 아버지의 자녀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축복과 가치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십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아버지의 울타리, 아버지의 보호, 아버지와 함께하는 삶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감당치 못할 시험이 없는 겁니다. 왜요? 우리의 배경이 누굽니까? 하나님이기 때문에.
아니, 이제는 아들은요, 다른 걱정할 필요 없어요. 누구 때문에요? 아버지 때문에. 감당할 시험이 없는 겁니다. 혹시요, 감당할 수 없을 때는 피할 길을 주면 이 말입니까? 아버지가 도우시는 거죠. 이겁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죠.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자녀로의 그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받은 축복입니다. 그렇다면 이 축복의 확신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늘 성경을 통해 보면서 아버지의 그 마음, 잃은 아들을 찾고 기다리는 마음, 돌아올 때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시고 모든 축복을 회복시키시는 그 마음, 아버지 집의 그 풍성한 은혜, 이게 근거 아닙니까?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요, 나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은혜의 풍성하심, 이것이 바로 확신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 간의 이 생명관계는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원의 확신과 믿음을 갖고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하나님은, 아버지는 또 우리를 잃어버린 누군가에게 또 보내십니다. 잃어버린 누군가에게. 왜냐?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에. 내가 가는 현장, 내가 가는 직장이 어쩌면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는 잃어버린 자를 위하여 보내시는 현장일 수도 있다. 이게 맞을 겁니다. 우리가 그곳에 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아도 하나님의 자녀된 또 세상의 빛과 소금된 우리가 그곳에 가는 것만으로 해도 하나님은요, 그곳에 잃은 자를 찾으시는, 빛이 비치고 소금 역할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잃었다가 찾은 바 됐잖아요. 죽었다가 생명을 얻었잖아요. 우리가 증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우리가 가는 현장, 또 우리가 가는 여러 만남들, 그 만남들이 하나님께서 잃은 자에게 보내시는 축복의 자리다. 하나님이 그곳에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소원과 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은 지금 또 하나님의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을 하나님이 찾으시기 때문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요, 말씀드렸습니다. 저 우리 성도님들이 또 남은 한 주간을 살아갑니다. 내 가는 현장, 내 가는 만남, 하나님께서 나를 잃은 자에게 보내시는 현장일 수 있고 잃은 자에게 보내시는 그 만남일 수 있다. 우리가요, 다른 것 안 해도 됩니다. 뭐 하시면 되느냐? 하나님의 소원에 방향 맞추어 기도하며 하나님 인도받으면 됩니다. 내 가는 그 현장과 내 가는 그곳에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방주를 만든 것처럼 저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직장과 산업과 우리의 지역과 현장에서 하나님 소금과 빛이 되어지는 방주운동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이걸로 족합니다. 이 중 하나님의 소원에 방향을 맞추고 있으면 됩니다. 초대교회에 얼마나 많은 핍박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 핍박과 상관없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날마다 성전이든지 집에서든지 우리가 모일 때든지 우리가 흩어질 때든지 우리 가는 교회와 그 현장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말이 뭡니까? 아버지의 그 풍성한 은혜, 아버지 집의 그 풍성함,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과 그 용서하심의 은혜, 이걸 말하는 거죠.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증거 아닙니까? 이것을 누리고 전하며 그 응답들을 받아갔음을 말씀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의 소원에 방향 맞춘 자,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이 나의 소원되어 이 소원을 품고 내 가는 현장과 만남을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가 다시 하나님께로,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이 축복 속에 우리 자녀들도 동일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담고 기도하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의 소원에 방향 맞추어 남은 한, 남은 한 주간 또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